자, 이번에는 어, to부정사 부사적용법 네, 파트 식스의 문장 배열하기인데, 음, 일단 이거를 할 때 예, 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방법은 음, 방법 말이야. 음, 일단은 은는이가부터 찾 은는이가 우리말에 은는이가, 즉 주어를 먼저 찾으세요. 주어. 어, 주어는 보통 앞에 있죠. 맨 앞에. 예, 맨 앞에 있습니다. 우리말에 은는이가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동사를 찾으십시오. 동사를. 네, 그들은 갔다 이렇게. 그러면 가다라는 단어가 go잖아, go. 그죠? 과거에 went 썼겠다. 자, go가 어디 어디에 가다는 보통 to를 달고 다니죠. go to 장소. 그럼 그들은 갔다 to 어디겠죠? 그죠? 그 다음에 보니까 유럽의 문화를 공부하기 위해 그잖아. 아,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구나. 그래서 자, 그들은 일 번. 선생님이 이 저기 그 이 조그만 태블릿에 쓰는 게 좀 불편하니까 번호를 찍어줄게. 번호를. 응? 자, 그들은 they, 그죠? 대문자 쓰고 너무 크다. 갔다 went, 그죠? to 방향입니다. 그건 to가 두 개예요. 하나는 방향이고 하나는 to부정사 쓰는 거죠. 유럽에 갔죠. 뭐 하려고? 공부하기 위해서. 그 to study 뭐를? 그 나라의 문화를, 그죠? 여기서 its는 유럽입니다. 유럽. 유럽의 문화를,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음. 자, 두 번째. 그는 엄마를 찾, 찾아뵙기 위해 파리로 갔다. 찾아뵙다라는 표현을 여기서는 visit, visit, 방문하다, 그죠? 이렇게. 자, 그는 주어고 떠났다, 그죠? 그러면 어디 어디로 그냥 to 써겠다, 그죠? 예. 파리로, 그죠? 그래서 일 번이 누, 뭡니까? 그는, 그죠? 그는 대문자 쓰고 떠났다, 그죠? to 어디로? 파리로, 그죠? 뭐 하기 위해서? to visit 누구를 방문해? 그의 엄마를 이렇게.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 제이는 책을 읽기 위해 도서관에 갔다. 이제는 일 번, 이 번을 했다면 삼 번은 정말 이제 그냥 그냥 껌 씹는 정도지. 껌이지, 껌. 음. 그죠? 자, 은는이가 찾자. 제이는, 그죠? 예. 갔다. 어디에? 그죠? 도서관에. 왜 갔습니까? 책을 읽기 위해. 그죠? to부정사 역시 부사적 용법 목적이죠. 제인 다 지우고 제인은 갔다. 어디? To library, the library죠. The library. To 아, 미안합니다. To read books 이렇게죠. 네. 자, 사 번. 나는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한다. 나는 이제 바로 할까? 나는 공부합니다. 그죠? 나는 공부합니다. 근데 열심히 공부한대. Study hard. 이 부사는 동사 뒤에서 꾸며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하기 위해서? 나가 없어요, 저 왜? <laughs> 난 여기다 찍었어. <laughs> 날 여기다 찍어야지, 그죠? 다시. 나는 공부합니다. 열심히. 그죠? 뭐 하기 위해서? To 합격하기 위해서 pass. 뭐해? The exam, 그죠? 어, very가 빠졌다, 그죠? 매우 열심히니까 very hard 그러면, 되, 그러면 되지, 그죠? 다시 I study, 그죠? Very hard. 부사가 부사를 꾸며주니까 음. I study very hard to pass the exam 이렇게, 그죠? 예. 음. 빠뜨리는 거 있으면 나중에 또 채워두면 되지 뭐. 예. 잊지만 말자. 남으면 어디에 들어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살기 위해 먹는다. 우리 우리는 먹습니다. 그죠? 우리는 먹습니다. We eat. 음. 뭐 하기 위해서? To live인데 이 사람이 in order 넣었어. In order. In order to 같은 거잖아. 그죠? Live 이렇게. So as to도 마찬가지죠. 예. 이렇게 하면 되죠. 복습하십시오. 복습 계속. 그녀는 산책하기 위해 공원에 갔다. 그녀는 찾아. 그녀 she she 그녀는 갔다. 그죠? Went 어디에? To the park. 그죠? 뭐 하기 위해서? To take a walk가 산책하다. 그죠? To take a walk. 이런 표현을 외워놓으세요. 산책하다는 거 take a walk입니다.
알겠죠? 네. 그런 표현 정도는 외워놓자. Take a walk. 산책하다. 나는 책을 사기 위해 서점에 갔다. 같은 거 계속 반복시켜요, 이 사람이. 이제 밑에 거 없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 사람이 여기는 또 so as to. 여기서 아까 오 번에서 in order to 있었죠. 칠 번은 so as to를 썼어. 나는 남는 거 보자 이제. 나는 갔다. 어디에? 서점에. 뭐 하기 위해서? 책을 사기 위해서. 갑니다. 나는 갔다 to bookstore. 그죠? 예, 뭐 하기 위해서? To, 아, so as to, so as to a book. 책 한 권 사려고. 근데 a가 빠졌다, 그죠? 그러면 bookstore에 갔으니까 여기 a bookstore 쓰면 되겠다, 그죠? 다시 I went to a bookstore to, 아, 미안합니다. So as to인데 so as to buy a book 이렇게. 음. 사실은 a book이나 a store는 좀 붙여놔야 돼. 근데 이, 이 출제한 사람이 다 떨어뜨려 놨어. 예. A book, a store 정도는 예, 붙여놔도 됩니다. 네. 자, 우리는 환경을 구하기 위해 학교에 걸어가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가 should야. 뭐뭐 해야 한다가 should라고. 그래서 우리는 걸어가야 한다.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We should. 그죠? Walk. 걸어가야 한다. Walk. 음. 학교에 to school. 목적 to save our environment. 우리의 환경을 구하기 위해 이렇게. 됐죠? 다시 한번 먼저 주어 동사부터 찾는 연습합시다. 주어 동사 찾는 연습. 자, 그들은 다시 실패하지 않기 위해 공부를 열심히 할 것이다. 그들은 열심히 공부할 것이다. 열심히 공부할 것이다. 다시 실패하지 않기 위해. 아, 그러면 어떻게? 그들은 they, they be going to 있죠? Be going to, 그죠? Study hard. 자, 실패하다가 실패하기 위해서는 to fail인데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니까 not to fail again 이렇게 써요. 그죠? 예. 구 번 같은 거 별표 치세요. 예, 구 번 같은 거 별표 치세요. to 부정사를 부정할 땐 그 앞에 not이나 never를 써라.
자, 그녀는 몸무게를 줄이기 위해 저녁을 먹지 않았다. 자, 그녀는 먹지 않았다죠? Didn't eat이다, 그죠? 자, she didn't eat. 예. 그죠? Dinner. 예, 뭐 하기 위해서? To lose weight, to lose weight. 이거 살 빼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자, 십일 번. 저는 그 책들을 이해하기 위해 그것들을 여러 번 읽어야 했어요. 그죠? 음. 보니까 had to이다, had to, 그죠? have to의 과거. 그래서 I had to read, read 그 책들, the books. Many times. 여러 번 읽는 거죠. Many times. 왜? 그 책들을 이해하기 위해. 그러니까 them 썼겠다, 그죠? 여기 in order to, in order to understand, 여긴 them. 대명사를 받았습니다. 그죠? 책들을 여러 번 읽었어요. 왜? 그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인 거죠. 예. 요거 좀 어려웠다. 그죠? 예. 자, 십이 번. 그는 기차를 잡기 위해 일찍 떠났다. 그는 일찍 떠났다. 그죠? He 대문자 쓰고 대문자 쓰고 음 떠났다. Left early. 그죠? 일찍 떠났어. 뭐 하기 위해? 기차를 잡기 위해. In order to 잡다 catch the train 이렇게죠. 너는 직업을 가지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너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죠. 그죠? You, 그죠? You, you 쓰고, 그죠? 뭐뭐 해야 한다. 이번 must 썼다죠? Must do your best 입니다. Do one's best가 최선을 다하다야. 주어가 you니까 your 썼어. 주어가 I라면 my야, my. 예. 그죠? In order to get a job. 음, 직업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자, 그녀는 첫 기차를 타기 위해 일찍 일어났다. 그녀는 일찍 일어났다. She, 그녀는, 그죠? 과거니까 got up early. 음. 뭐 하기 위해서? To catch the first train이겠죠? 이렇게. 네. 십오, 십육. 한국 역사에 대해 공부 좀 더 배우기 위해 요 끈짝이죠? 여기까지. 음. 그 장소들을 방문하는 게 어때? 의문문이니까 이제 how 어, 또는 why don't you? 그죠? Why don't you 도 주어 동사. 요런 건 별표 치고 여러 번 합시다. 네. Why don't you? You 어디 있어, you?
We구나, we, 우리, 우리. We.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동사. 방문하다. Visit. 어디를? 그 장소들, those places죠. 자, 뭐 하기 위해서? 한국 역사에 좀 더 배우기 위해서. 한국 역사에 대해 좀 더 배우기 위해서. To learn. 그죠? 역사죠? Learn about 됩니다. More Korean history. 음. 됐습니까? 여기까지. 다시 한번 여기. 자, 이 문장은 좀 어려웠던 게, 예, 좀 어려웠던 게 뭐냐면, 어, 주어가 숨어 있어. 예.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 Why don't we? 너 뭐뭐 하는 게 어때? Why don't you? 동사거든. Why don't we? 동사야, 이렇게. 방문하는 게 어때? 이렇게. 어디를? 그 장소들을, 그죠? Those places. 뭐 하기 위해서? 한국 역사에 좀 더 배우기 위해서죠. 이게 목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to, 그죠? To learn about 좀 더 많은 한국 역사, more Korean history 이렇게. 나는 가난한 사람들 돕기 위해 여기까지가 목적인데 앞으로 보냈죠? 여기까지, 그죠? 예. 나는이 주어고요. 일단 나는이 주어. 그다음에 어, 학교에서 벼룩시장 열기를 원한다. 원한다가 동사다. 그죠? 원한다가 동사. 지우겠습니다. 어, would like, would like 있나? 어, would like. 야, 이런 표현은 좀 외워놔야 돼요. 이게 would의 줄임말이야. I would. 그래서 I would like야. 이게 want야. Would like. I'd like to 여는 건 뭐야? 여는 거 오픈이죠? 뭐를? Flea market. 요거. 뭐 하기 위해서? To help죠. 아, 학교에서를 여는 걸 하게 됐죠? 어. 그리고 다시 다시 하면 I like to open, 그죠? Flea market at school, 그죠? 그다음에 to help poor people 그래야죠. 음.
어, 이렇게 생각합시다. 십오 번, 십육 번. 십오 번 보면, 십육 번 보면 일단은 원한다. 뭐뭐 하기를 원한다. 그죠? 난 want를 쓰고 싶었는데 want 갖고 would like가 있었다 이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같이 붙여놨어야 되는데 이렇게 얘를. 자, I would like 그 다음에 to 동사 열기를 원한다. 열다 open 뭐를 뭘 열어? 벼룩시장 열기죠. 벼룩시장. 어, flea market. 이 벼룩시장 열기. 예. 어디에서? 학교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갑니다. 뭐 하기 위해서? 칠, to help 돕는 거죠. 팔. 누구를? Poor people. 구, 십 이렇게. 요거를 계속 반복, 예, 반복해서 봐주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